오늘은 경기도 광명시 광명역 인근에 있는 복합상가인 광명 트리플타워에 나와 있는 1층 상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상가는 광명 트리플타워 총 19층 건물에 가시성 좋은곳인 1층 코너 상가로 편의점에 적합하고 향후 지하철 출입구가 상가 앞쪽으로 나올 예정이어서 투자가치로도 좋은 위치인데요. 전용 면적은 39.65제곱미터로 약 12평에 해당한데요. 현재 유명상표법인이 대리점으로 임차하고 있습니다. 현임차인은 보증금 5천만원에 월세 370만원에 있는데요. 이 상가의 급매가는 13억으로 약간의 내고도 가능한데요. 이 상가를 꼭 명도해서 사용하시려면 명도비는 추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주변에 코스트코, 이케아, 롯데아울렛, AK몰 등 대형 쇼핑몰이 입점해 있고 약 4,000세대 이상 거주하고 있는 상업지역 내 위치한 오피스텔 복합상가 건물로 중앙대학교 병원, 키지크, 어반브릭스 등이 있어 유동인구 상당히 많은 지역으로 향후 지하철이 개통되면 유동인구는 더 많아질 것으로 사료됩니다. 1호선 KTX 광명역, 그리고 향후 들어올 신안산선, 월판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으며 서해안 고속도로, 제2경인고속도로 이용이 용이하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본 상가 주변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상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 전화 주시고 상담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인천 계양구에 있는 둥지공인입니다. 감사합니다.